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어, 인생을 살다 보면 악인들을 만나게 되고 악인들이 일부러 놓은 올무를 보기도 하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해야 되고 또 하나님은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해주시는가, 이런 거 궁금하시죠? 오늘 본문이 아주 명확하게 얘기를 해주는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사십오 절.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린 이후로 명백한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났어요. 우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죽어서 냄새가 나기 시작한 시체가 다시 살아났으니까요. 근데 몇몇 사람들은요, 이 일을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말했어요. 자, 사십칠 절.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자, 유대 자치 최고 의결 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가 열렸어요. 안건은 예수에 대한 대책 마련이죠. 일단 표적을 많이 일으키니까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그를 믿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로마가 우리 땅과 우리 민족을 약탈할 것이요, 이렇게 걱정했어요. 그들이 이 논의에서 내린 결정은요, 오십삼 절에 있는데요. 죽이기로 했어요. 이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나라를 위해서 예수를 죽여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도대체 왜 예수를 죽이는 것이 나라를 위하는 걸까요? 그들의 논리를 한번 분석해 보아요. 사십팔 절에 나와 있는 우리 땅은요, 성전을 얘기해요. 새번역에 보면 풋노트에 성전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인기가 높아져가지고 백성들이 다 그를 옹호하고 열광하면요, 로마 입장에서 보면 반기를 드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결국 로마가 성전과 백성들을 약탈할 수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실제로 백성들은요, 예수님을 로마의 압제에서 벗어나게 할 정치적인 메시아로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럴 위험이 다분히 있다고 생각을 한 거죠. 또 지금 이 논의를 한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에요. 사실 성전을 지켜야 된다는 것은 굉장히 표면적인 이야기고 종교적인 이슈로 보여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요, 아주 정치적인 이야기예요. 사실 이들은요, 종교 지도자들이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기득권 세력이었어요. 그들은 성전을 베이스로 여러 가지 이권을 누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수의 세력이 커져가지고 로마하고 충돌이 일어나면 그들의 안정된 생활이 무너지게 되는데 그걸 원하지 않는 거죠. 신앙의 가면을 쓴 현실적인 탐욕이 그들이 진짜 예수를 죽이고자 하는 이유였어요.
사실 이때는요, 종교적인 주권마저도 로마한테 빼앗겨 있는 상태였어요. 왜냐하면은 대제사장마저도 로마가 해임할 수 있었거든요. 사십구 절에 나오는 가야바가요, 그 증인인데요. 한번 볼게요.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원래 대제사장은 대대로 아론 계열로만 이어져 왔어요. 그런데 신구약 중간 시대를 거치면서 이 대제사장직을 사고 팔기 시작했고, 지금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가 그 대제사장을 임명했어요. 가야바를 그 해의 대제사장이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원래 대제사장은 종신직이었거든요. 그런데 로마 정부가요, 자기들한테 호락호락 협조하지 않으면 갈아치워버렸어요. 가야바 전에 안나스가 로마 정부에 고분고분하지 않자 그를 해임하고 사위인 가야바를 임명한 상황이죠. 자, 오십 절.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해 대제사장으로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자, 가야바는요, 그 해의 대제사장으로서 이런 때일수록 정치적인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한 사람을 죽여서 로마의 침입을 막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중요한 것은요, 가야바는 정치적인 의도를 가지고 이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님은요, 예수님의 사역의 예언으로 사용하셨어요. 그의 악한 정치적 의도를 사용하셔서 인류 구원의 계획을 성취시킨 거죠. 너무 신비롭지 않나요? 가야바는 분명히 자기의 정치적인 야욕과 권력 유지를 위해서 예수를 희생양으로 삼으려 했으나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도구가 된 거죠. 대제사장이라는 어떤 그런 타이틀에서 이런 공식적인 예언을 하게 된 거예요. 자, 우리가 요한복음을 시작할 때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아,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희생양, 희생제물 맞아요. 그런데 소름 돋는 그런데 소름 돋는 것은 어린 양의 제사를 대제사장이 집례하는데 지금 현재 안나스라는 대제사장이 불의한 의도를 가지고 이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잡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라는 거예요.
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한 거래요. 이것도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언급되어 있죠. 한번 볼까요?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선한 목자 비유에서 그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 본문이 지나서 십이 장 삼십이 절에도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사람들을 땅끝에서부터 다 모아서 하나 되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컨펌해 주세요. 그날부터 그들은요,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했고 그 불의한 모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인류 구원의 계획은 가속도가 붙었어요. 자, 오십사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예수님은요, 빈들 가까이에 있는 에브라임으로 피하셔서 그때 십자가의 때를 기다리셨어요. 자, 오십오 절. 유대인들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유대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 다가오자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유대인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들은 당대 최고의 이슈의 인물인 예수님을 찾았어요. 그리고 서로 막 얘기하는 거죠. 아, 예수가 과연 이번에 유월절에 성전에 나타날 것인가? 예루살렘에 올 것인가? 그거 당연히 이슈죠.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요, 예수를 잡으려고 그가 어디에 있든지 잡아들이라고 명령을 내려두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악인들까지 사용하셔서 완벽하게 그의 계획을 성취해 가심을 배울 수 있어요. 역사의 주관자임을 확신할 수 있죠. 이것을 분명하게 아는 것이 우리 삶에 굉장히 중요한 중심축이에요. 예전에는요, 장애물이 생기면요, 어떻게든 그거를 해결하려고 하고 뚫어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 장애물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달라져요. 그 장애물마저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생각을 하니까 때로는 장애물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사인판이 되더라고요. 코로나십구가 우리 모두에게 참 힘든 일이잖아요. 저도 백화점 비즈니스가 완전히 셧다운이 됐어요. 그런데 그 장애물이요, 저한테는 새 일을 시작하라는 하나님의 강한 사인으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씨를 뿌렸어요. 뜨거운 여름이 지나가고 수확의 계절인 가을이 왔지만 열매는커녕 싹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도 묵묵히 물을 주고 돌보기를 멈추지 않았어요. 혹독한 겨울이 찾아왔을 때 보이지 않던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급속 성장을 하더니 열매가 맺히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는 그 장애물 속에 있는 하나님의 뜻을 읽을 수 있어야 해요. 장애물도 악한 의도도 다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다는 믿음이 절망하지 않고 열매를 거두게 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아야 해요. 분별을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가이드라인, 그 매뉴얼을 알아야 하는데 그 모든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렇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묵상하는 거잖아요. 말씀 묵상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요, 그 뜻대로 살게 결단하게 만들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 같이 휴가라서 매일 두 개씩 <laughs> 묵상해서 휴가 때 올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완전 꿈같은 이야기더라고요. 본문 연구가 뭐 공장에서 찍어내는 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한데 그걸 아무리 함축해도 될 수 있는 스케줄이 아니더라고요. 그렇다고 문맥하고 단락이 있는데 중간에 자를 수도 없고요. 그래서 두 개씩 찍는데 실패했어요. <laughs> 이해해 주실 거죠? 오늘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내 아버지임을 기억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하루로 고고싱해요.